안녕하세요. 자의식 과잉 영화 리뷰 유튜버 또다입니다. 오늘 리뷰할 영화는 로켓맨인데요. 결론적으로 말해 저는 이 영화가 보통이었습니다. 엘튼 존을 알든 모르든 그의 팬이든 아니든 그의 노래를 좋아하든 말든 상관없이 모두에게 그럭저럭 괜찮은 영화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 영화를 리뷰하기까지 너무 힘들었는데요. 왜냐하면 영화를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아니, 영화를 봐야 리뷰를 할 텐데 글쎄 저희 동네 영화관에서는 하루에 딱 한 번 상영하더라고요. 그것도 아침 9시 10분에요. 저 말고 세 분도 오셨더라고요. 반가웠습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은 결말과 스포일러를 모두 포함한 리뷰입니다. 시청하실 때 꼭 주의하세요. 그리고 저는 자의식 과잉인 영화 리뷰 유튜버로서 제가 보고 듣고 느낀 그대로 리뷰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 리뷰 시작합니다. 로켓맨은 영국 출신의 세계적인 뮤지션인 엘튼 존의 이야기를 담은 인물 영화입니다. 엘튼 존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혹시 이 노래는 아시나요? Sorry seems to be the hardest word. 사실 엘튼 존의 음악은 유명하면서도 유명하지 않아요. 말이 좀 이상하지만 이렇게밖에 표현할 길이 없는데요. 세대에 따라서 누군가에게는 엘튼 존이 비틀즈 버금가는 유명 가수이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듣보잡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로켓맨은 적어도 우리나라에서는 바로 이 점, 그러니까 엘튼 존이 누구야? 하는 일부 사람들의 물음의 벽을 넘어야 하는 운명을 지닌 영화입니다. 그건 보헤미안 랩소디도 마찬가지였는데요. 그래도 적어도 우리 대부분은 퀸은 몰라도 We are the champion 이거나 We will we will rock you 아니면 마마 우 이 정도는 알고 있었죠. 하지만 엘튼 존에게는 그런 노래가 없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 영화를 보는 데 있어서 엘튼 존을 아는지 모르는지, 그의 음악을 좋아하는지 그렇지 않은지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이 영화는 음악 영화라기보다는 인물 영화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엘튼 존이라는 인물의 삶을 통해 외로움이라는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 외로움을 극복하고 발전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진정한 나 자신을 대면할 용기를 내야 한다는 보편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는 영화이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이 영화는 호우가 매우 갈릴 영화입니다. 보헤미안 랩소디를 떠올리면서 음악으로 감동을 받기를 원했던 사람들에겐 매우 실망스러운 영화가 될 수 있겠고요. 별 기대 없거나 오히려 엘튼 존을 몰랐던 사람에겐 뜻밖의 감동을 줄 수도 있고요.
보헤미안 랩소디가 퀸의 음악을 영화의 소재로 다루었다면 로켓맨은 인간 엘튼 존을 영화의 소재로 삼았습니다. 보헤미안 랩소디가 퀸의 음악을 멋지게 재현해서 음악의 감정선을 타고 올라가 콘서트장에서 정점을 찍으며 감동을 주었다면 로켓맨은 엘튼 존의 음악을 편곡해서 엘튼 존이라는 사람의 감정선을 타고 올라가 진정한 자아찾기라는 이벤트로 감동을 주었습니다. 두 영화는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풀어내는 방법도 다르고 표현하는 방식도 다릅니다. 보헤미안 랩소디가 정점을 향해서 미친듯이 질주하는 영화라면 로켓맨은 구불구불한 곡선길을 따라 돌아가는 영화예요. 그래서 이 영화 로켓맨에서 보헤미안 랩소디 시기의 감흥을 기대하고 또 실망을 한다면 이 영화로서는 조금 억울할 겁니다. 저도 지금 계속해서 보헤미안 랩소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영화를 말하는 데 있어서 보헤미안 랩소디를 빼놓기는 힘들어요. 공통점이 꽤 많습니다. 첫 번째, 대중음악을 하는 인물을 다룬 영화. 두 번째, 그 인물이 영국에서 활동한 남성. 세 번째, 그 남성이 동성애자. 그 외에도 꽤 있습니다. 일단 덱스터 플레처 감독이 두 영화 모두에 발을 걸치고 있어요. 로켓맨은 감독을 했고 보헤미안 랩소디에서는 브라이언 싱어 감독 대신에 마지막 마무리를 했죠. 시대적인 배경도 엇비슷합니다. 두 인물의 행보, 그러니까 약물 중독이랄지 성공을 둘러싼 부수적인 것들에 대한 환멸이랄지 이런 것들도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로켓맨을 이야기하는 데 있어서 보헤미안 랩소디를 전면 제외시키기는 힘들겠지만 사실 두 영화는 그리 비슷하지는 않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보헤미안 랩소디가 퀸의 전성기와 재회하고 프레디 머큐리를 추억하는 목적의 영화라면 로켓맨은 엘튼 존이라는 인간을 이해하기 위한 목적의 영화이기 때문이에요. 영화 로켓맨은 그럭저럭 잘 만든 인물 영화입니다. 뮤지컬 형식을 도입했는데요. 맘마미아처럼요. 다루는 인물이 뮤지션이라 그런지 꽤 잘 어울렸어요. 맘마미아가 아바의 음악을 가사에 맞추어서 적재적소에 넣었듯이 로켓맨 또한 엘튼 존의 음악을 상황과 감정에 맞추어서 잘 넣었습니다. 음악에 맞춘 드라마는 안정적이고 엘튼 존의 외로운 내면을 표현하는 데도 크게 무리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영화는 그럭저럭 크게 흠없이 만든 드라마입니다. 달리 표현하자면 크게 매력적이지도 않다는 말인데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새로울 게 없어요. 우리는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내고 무명의 세월을 길거나 혹은 짧게 겪다가 화려하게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배신과 모략, 파티와 약물, 여자 혹은 남자가 넘쳐흐르는 삶의 염증을 느끼는 상처받은 뮤지션에 대한 이야기를 너무 많이 보아왔어요. 이 영화 속에서의 엘튼 존의 삶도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클리셰 아닌 클리셰가 덕지덕지 붙은 영화처럼 보이는데요. 사실 연출에서의 클리셰라기보다는 우리네 인생 자체가 하나의 클리셰인데 말이죠.
군데군데 어설픈 구석이 있긴 하지만 영화는 전체적으로 그래도 꽤 섬세하게 엘튼 존의 마음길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덕분에 우리는 영화에 몰입할 수 있고 엘튼 존의 감정을 이해할 수 있게 되면서 영화 마지막에는 상처 입은 엘튼 존의 영혼을 위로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해요. 이 점은 꽤 성공적이었습니다. 특히 아버지와 어머니로부터 어린 시절 받은 정서적 학대는 관객들에게 같이 분노를 일게 하는데요. 영화에서는 그저 애정 결핍 정도로 표현되지만 제가 보기엔 학대와 다름없었습니다. 또한 엘튼 존의 중요한 사랑이자 비즈니스 파트너였던 리드가 엘튼 존에게 벌인 만행도 용서하기 힘들고요. 그만큼 영화는 철저히 엘튼 존의 시선을 따라 움직이고 우리는 그 마음에 동화됩니다. 이건 연출을 그만큼 잘했기 때문이에요. 리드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영화에서는 리드와 엘튼 존의 베드신이 등장합니다. 아주 노골적이지는 않지만 꽤 진하게 다루고 있어요. 저는 당연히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지만 혹시 이러한 장면이 불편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물 영화를 잘 만들기는 참 어려운데요. 로켓맨은 그걸 해냈습니다. 문제라면 엘튼 존의 팬이라면 선뜻 환영하기 힘든 편곡과, 왜냐하면 어린 시절 내가 듣던 그 음악이 아닌데다가 들을만 하면 중간에서 끊기거든요. 아무튼 팬이라면 아쉬울 수 있는 편곡, 그리고 당사자인 엘튼 존이 제작까지 겸하면서 조금 지나치다 싶게 엘튼 존의 일기장 같은 영화가 되어버렸다는 점, 이 정도일 거예요. 로켓맨은 굳이 흠을 잡기도 힘들지만 굳이 적극 추천하고 싶지도 않은 그럭저럭 괜찮은 영화로 저에게 기억될 것 같습니다. 어쩌면 이 영화는 너무 이르게 나온 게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제목도 별로였습니다. 로켓맨. <laughs> 여러분, 로켓맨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엔 더 자의식 과잉한 리뷰로 돌아올게요.